급해 보여, 되게.
화장실은 킹동이지.
정찰원 북, 북, 남, 남?
25, 25, 25, 25.
25, 25, 25, 25.
개새끼들아, 니네들 때문에 내가 돈 얼마 뜯겼 줄 알아?
야, 야, 서울 솔직히 800만 원이나 있었잖아. 야, 우리는 없어, 아예.
맞아.
아니, 나 시설 사야 된다고. 시설 사려면 돈 부족하다고 지금 아직도.
아, 야, 카스 해줄 거잖아, 우리가. 아이,
야, 나는 아직 차 업그레이드도 못했어. 차 사놓고서.
나도, 나 차 업그레이드 못했어. 아니, 나 차도 없다.
아,
안 되겠다, 이거.
되냐?
달아, 너무 달아.
30, 30, 30, 10 해야겠다.
이야.
밥도둑.
이렇게 해.
아,
이렇게 하자, 그래.
망령이가 여기서 5%씩 더 떼줄 줄 알았는데.
개새끼야, 그러다 <laughs> 다 돈만 뜯기는 거잖아.
<laughs> 야, 5%? 야, 좋지. 5%.
아, 5%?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야, 좋다, 좋다.
얘야, 밥도둑. 와, 이걸 10%나 가져간다고?
밥도둑, 밥도둑.
와, 양심 없네.
야, 10% 뭐냐? 아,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왜 양심 있냐, 근데.
야, 0% 되냐?
니네, 니네들은
0%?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니네들은 내 심기를 건드렸어. <laughs>
어, 어. 에반데.
아, 빨리 준비해. 이것만 해도 지금, 이것만 해도 대단한 거야 지금.
<laughs> 10% 씨발.
잉.
나 서울이 개울산.
퍼센트는 아니잖아. 5만 원인 거 보고. <laughs> 5만 원 개오바지.
오우야. 오우야. 이거 뭐야?
오야, 야, 오야.
오, 오, 야, 그걸, 어, 어?
와, 크레용 팝인데?
오야. 야, 색깔별로 할래?
야, 우리 깔별로, 깔별로, 깔별로. 빨간색 없냐?
한 명 바꿔, 한 명 바꿔.
아, 없네. 검은색 간다.
네.
그냥 네 색깔이노.
네, 됐어, 됐어.
야, 그냥 우리 색깔이노.
어,
구루마 간다.
그러네.
아니, 갑자기 감자 바꾸냐고.
아, 감자 왜 바꾸냐고.
아, 아, 야, 핑크색이 진짜 완벽했는데, 핑크색.
왜 건지 몰랐지?
아,
그러니까.
미쳤다.
아, 뭔데, 이거.
<laughs> 아, 뭐야, 이게.
<laughs>
선 넘네.
어,
아!
어, 뭐야, 누가 때렸어.
기분 탓임. 이제 내 차 타는 거 이상하지도 않아. 와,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였어?
와, 여기 다 막혀있네?
와, 여기로 가는 거였어? 어? 이게 트랩 아니야?
가면 국룰이지. 아니, 왜 이거 길이 이상해?
있어? 어디?
아, 까비.
어, 이거 뭐야?
여기 같은데? 이거 옮기는 거 아니야?
쟤 죽여봐. 오오.
뭐냐, 이 차는? 우리 이거 타고 가는 거 같은데, 골라서?
아니야, 이거 나.
위치로 가래.
어?
오야, 방탄복 있다, 야.
방탄복 개꿀맛?
어디로 갔어?
아!
어, 방탄복이네?
너 어디로 갔냐?
이걸 뺏기네.
너 어디로 갔어?
위치로 잡을 때까지 기다리라는데? 아, 이거 감자랑 양양이랑 한 팀이야. 니네들 지붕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붕이 없어.
나 빨리 올라가.
위치가 없어, 지붕에.
그니까 하는 데가 없어.
위치가 없어, 안 보여. 여기거든? 지금 뜨는 게?
어, 된 거 아니야?
어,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아, 또 가야 돼? 아, 진짜.
얘 죽여도 되냐?
<laughs> 몸으로 쳐, 몸빵해, 몸빵해.
안 돼.
밀쳐, 밀쳐.
해볼까?
밀치면 돼, 밀치면 돼.
아, 씨, 돌덩이인데?
안 돼, 안 돼.
야, 돌덩이야, 돌덩이.
어, 야, 빨간색 뭐야? 빨간색 뭐야?
막는 거 아니야? 어.
처치하래, 처치하래.
우리 그냥 여기서 빼고도 막아?
예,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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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들어온다. 뒤에 누구 오는데?
야, 우리가 뒤박아야
뒤,
야, 니네,
돼.
뒤. 아, 우리 뒤에 가야 돼.
야, 프링글스랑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 뒤, 뒤. 아, 양중매가 다
와.
뒤에 막아, 뒤에 막아.
잡잖아, 이거. 야, 저애가 다 못 잡잖아.
뒤에 막아, 뒤에 막아. 이거 케이초코랑 내가 앞에 막을게.
그래?
이렇게 막는 거야.
안 보임.
아, 1인칭 편할 것 같아.
잡을 거 없어.
왜 이렇게 날라가냐?
없어, 우리 없어.
머리 내밀기만 해.
야, 너무 평화로운데?
니가 혼자 거기 다 잡아라. 내가 여기 도와줄게.
어, 오케이, 오케이.
니가 제일 존나 세잖아.
나 혼자 여기 다 잡을게. 온다.
방탄복 다 까인다.
와라.
장난 중.
안 터지는데?
죽어라.
방탄복 개꿀? 리젠 되네 계속.
너네만 잡으면 돼.
야, 방탄복 계속 생겨 여기. 개꿀 자리.
나이스.
다 잡았어.
아까 배는 한 명 운전사만 있으면 됩니다.
야, 프링글스 타.
하죠?
나 간다 미리. 이 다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네 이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저거 타야 된다, 저거 타야 된다. 이거.
쏠래, 내가 쏠래.
빨리 죽여.
수고하세요.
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뭐야, 헬기, 헬기, 헬기.
헬기 잡다.
헬기도 있어.
헬기 터트려야 되네.
할 수 있지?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좀만 기다려. 트레버 지켜야지. 내 옆에 트레버 타고 있단 말이야.
겁나 천천히 가고 있어. 겁나 천천히 가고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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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우리 안 가고 있어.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간다, 간다, 간다.
네, 넘기면 안 돼. 넘기면 안 된다, 나.
어, 내가 빨리 갈게.
어, 우리 그거 뜨네. 차량 체력.
한 개 컷,
어, 우리도 떠. 너네 차량 떠.
차량 체력 있어.
너네 체력 떠, 우리도.
두 개 컷, 두 개 컷. 또 온다.
어?
온다.
뭐냐, 이 헬기는. 제발 저건 박살내래, 씨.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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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높이 안 된다. 오케이. 뒤에 온다.
어,
나이스.
야, 박았는데 삐까했어.
기분 탓이.
씨.
예.
빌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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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시하고 와, 무시하고 와, 무시하고 와.
아, 저거 시민이야, 시민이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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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앞에, 앞에.
야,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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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
어, 야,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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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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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야, 앞에 초록이 있는데, 초록이?
<laughs> 아, 프링글스 날라. 날라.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정면 초록이 온다, 초록이, 초록이.
빨리 더, 빨리 더.
전면 초록이 좀, 전면 초록이 좀, 전면 초록이 좀, 전면 초록이 좀.
오케이, 운전사 컷, 운전사 컷. 운전 컷, 운전 컷.
개웃기네.
정면 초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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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이. 운전 컷, 운전 컷, 운전 컷.
프링글스, 프링글스 날라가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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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해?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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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가자.
야, 또 내고도 없잖아.
야, 한 대만 좀 터줘, 한 대만 좀 터줘.
누가 터뜨렸어 이거 내.
야, 서울, 서울, 서울.
한 대만 좀 터줘.
야, 불난다, 쟤.
한 대 터줘.
야, 불난다, 불난다,
야,
내가 볼 때 이거 이미
불난다.
누가 터뜨렸어 내 거?
터졌어. 내가 볼 때 이거 이미 터졌어.
내 거 누가 터뜨렸어? 누가 내 거 터뜨렸냐고 씨부레.
뭐야.
<laughs>
뭐야.
내 공부
그니까, 야. 밴 주위에 있는 차량 다 터졌어.
전면 초록이 좀, 전면 초록이 좀, 전면 초록이 좀, 전면 초록이 좀.
오케이, 운전사 컷, 운전사 컷. 운전 컷, 운전 컷.
개웃기네.
정면 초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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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이. 운전 컷, 운전 컷, 운전 컷.
프링글스, 프링글스 날라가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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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해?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운전.
야, 야, 뭐야?
우리 절대 원투에 깰 수 없어.
아, 이거 내 주위에 있는 차량 덕지덕지 붙어있는데 그거 다 터뜨렸어 누가.
그니까. 데미지 센 놈 누구냐, 나와라.
하고 있었어, 뒤에.
잉.
한 바퀴 뒤집혀갖고.
<laughs> 맞아, 날라갔어, 쟤.
옆으로 들어가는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내비가 이상하다. 오케이, 오케이. 타선 변경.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옆으로 꺾지 마세요.
어, 야, 옆에, 옆에! 와, 이 새끼들.
저기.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개 많아?
이거.
나 따고 있어.
올라가야 된다, 이거.
야, 야, 앞으로 가면 오토바이 만난다. 오케이, 잡았어.
다 컷, 다 컷.
이거
오토바이 앞에,
나만 명 남았.
안 올라가도 돼.
오토바이.
아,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앞에 오토바이.
어, 씨발.
야, 골로 가면 못 보여줘. 야, 왜 골로 가? 너 혼자 골로 갔어.
안 죽어. 나 내비가 일로 떴어.
오토바이 다 잡았어. 앞에.
야, 뒤에는 안 된다.
근데 앞에 막는다.
내가 알아서 살아볼게.
여기.
야, 저거 밴 계속 피 까이는데?
잡았어, 잡았어.
요, 그치.
별로 안 가요.
별로 안 가있어.
2km면 금방 가지. 2km면 어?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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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왕복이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 총알 없어.
아, 아, 나 방탄복 다 까였다.
난 이미 까인 지 오래야.
총알 없다. 나.
죽여!
오, 야, 리스폰 됐나봐.
그냥 날피다.
어?
알아, 문긴.
아, 내가 뭐 밟고 지나갔는데?
니 터지는 거 밟았지?
진짜.
야, 그냥 내 쪽에 개 많이 붙었어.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꺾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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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야, 뭐야? 아유, 뭐야? 야, 존나 퍼. 야, 존나 퍼. 막아줘야 돼. 자, 귀엽어, 귀엽어.
이제 빵령이가 앞에서 길 뚫어줄 거야.
야, 이거 쟤만 지켜라. 쟤 지금 반피다. 케이초코, 케이초코 반피다. 오, 씨.
어, 차가 막 꺾인다. 이거 맞아?
아,
되네.
끝난 거 같은데?
야, 여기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속도 줄여,
간다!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어, 여기 왔던, 아닌가? 아닌가?
나 데자뷰가 느껴지는데?
그니까, 느껴지지? 나만 그런 게 아니지?
아, 여기 휴맨 연구소 거기 아니냐? 아니네. 아니, 아니야. 휴맨 연구소 거긴 아니야.
아, 야, 죽을 뻔했어.
야, 야,
야, 트레버.
오오오오오,
<laughs>
어?
설마?
까비. 아,
어,
어. 야, 죽은 줄 알았어.
진실도 모르죠?
Way. Oh.
야, 샹, 내 가슴에 구멍 뚫린 거 봐. 나 거의 아이언맨이야, 이거.
Great work. Really great.
아이언맨.
<laughs>
Here is what I promised you.
뭐야?
오, 돈이다, 돈이다.
Little advance
오, 돈이야?
어, 돈이야, 돈.
from my earnings. You gotta speculate to accumulate.
그래봤자 뭐 10만원씩 주겠지.
Now we've done the speculation. Soon, we'll do the accumulation. Very soon, all right? Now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all right? I got the buyer coming through. Thank you. Thank you all very much. Hey, be cool with that money.
아이언맨.
Only buy superficial crap
어이가 없네.
신기하네.
and superficial <laughs> people. Who are you? I'm Impotent Rage. You can't be Impotent Rage, because I'm Impotent Rage. Yes, but I will deal with you later.
재밌게 노네.
<laughs>
Hey, my brother. Yo, yo, it's Phil. It's good to meet you finally.
Hey.
Trevor, ain't it?
긴장했어.
So we're gonna do this, or we're gonna have a circle jerk, or both?
설마 돈 얘 혼자 처먹어 하는 거 아니냐? 저거 돈가방 같은데.
Whatever you want, man. Got the drugs?
Yeah, if you came for what you ordered. Yeah, I have them.
Good. Can I see?
깨서 주나?
Can I see the money?
Yeah. Yeah, got it. Here.
<sighs>
와.
이야.
혼자 저거 다 먹어?
All right.
아니, 일은 우리가 다 했는데 돈을 혼자 다 먹네.
So, Trevor, there is the money.
인정, 인정.
Hand me the cocaine first.
What?
The cocaine you are selling me.
Excuse me?
<clears throat> Are you selling me cocaine, Mr. Phillips?
Why do you keep saying that? Hmm?
어?
And how is it that you know my name? Hmm? Fucking narc!
You
오,
are under arrest for transport.
오,
COA! Fuck's sakes!
My gun.
오.
걔 똑똑해. <laughs> 미친.
이야.
아니, 이걸 산다고?
Fuck you!
오, 얘 개똑똑한 놈이었네? 카슴 안 할 거임? 뭐야? 이게 뭐야?
다 뺏긴 거 아니야?
다 뺏긴 거지?
하나 챙겼네. 그러게 돈 다 떼줬어야지.
인정.
과학의 이름으로?
아, 잠재수 50만 달러인데 여기서 뭐 얼마 떼준 거야? 와, 진짜 선 넘네.
와.
네 명이서 노나 막는 거야 이거.
아, 어이가 없네. 아, 드디어 차량 개조할 수 있겠다.
<laughs>
이제 개조하면 또 돈 벌어야 돼.
여러분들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구습격의 하이라이트.
그래?
그래?
마지막 구습격이야. 이거 마지막 구습격 하면은 이제 카지노 습격 하라고 할 수 있어.
기다리는데, 근데?
여러분들 그동안 즐거웠고요.